자, 파이팅 갑시다. 이번 판에는 오늘은 마왕족발 맛있습니다. 픽뱅으로 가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라파동입니다. 오늘 무엇 할 거냐? 바로바로 나도 몰라. 아, 뭔 친구 아니고 단결 아니고 재활용 쓰레기통으로 아이템을 좀 찾아보죠. 나이스. 이러면은 팔아서 딱 효질까지 넣어주면 기가 막히죠. 그리고 앞라인이 튼튼해야 어쨌든 바드가 궁극기를 많이 쓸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은 기가 막힌 게 자르반이 일단 잘 버텨주고 템으로 궁극기를 써주면은 바드가 이렇게 궁 써주잖아요. 아, 야 잠깐만. 그걸로 빠르게 공속 올려서 경험치로 돈 벌면 되겠죠, 야무지게. 야, 벌써 한 턴에 4원이나 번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미쳤죠? 오, 7개? 아, 8개 아쉽다. 하나만 더 벌지. 야, 이기면서 바드 궁까지 번다. 기가 막히죠.
논란이
이거는 당연히 구인수각을 봐줘야겠죠. 아, 이거 카르마도 좀 넣고 싶은데. 아, 이거 미치겠네. 이 사람들이 빅뱅 우주라 이성장구 잘해오네요. 에헤이, 경험치 2는 너무 소소한디.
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
야, 이거 대천사 바드 하자. 대천사 바드도 이거 히트거든? 이 대천사 바드가 왜 히트냐면은 그 바드가 평타 치면은 원래 mana가 더 차거든요. 근데 주문력에 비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나중에 가면은 지금 한 4대 반을 궁극기 쓰잖아. 위에 바드는 거의 한 6대 때려야지 궁극기를 쓰는데 차이가 나죠. 스크디템이 많이 들어갔다 보니까. 상대방 2성 바드지만 투바드를 쓰는 내가 벌써 경험치를 10이나 벌었다. 나이스. 아, 실버 나오는 거 진짜 감없네. 감이 없어요. 헉? 후반 전문가는 못 참지.
변화된 마음과 정신이라.
좋아요. 기반 자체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45이자까지 받아주면서. 이거 내가 봤을 때 마지막 증강체 아다리만 잘 맞으면은 9렙도 갈만한, 아니 5코 삼성도 볼만한 그거긴 하거든? 제발. 아, 1초만 빨리 당겨주지. 센스. 좋아요. 이렇게 다들 약하게 가주면은 경험치 벌기가 좀 편하긴 해요. 7렙에서 reroll 쳐서 바드 이성은 그래도 좀 찾고 가는 게 괜찮을 것 같긴 해. 근데 이게 카르마 이성이 나온 게 오히려 좋다. 카르마 이성 덕분에 뭔가 공속을 빨리게 해가지고 공 좀 많이 쓴 듯? 한 번만 더. 그렇지. 다음 턴에 자연빵 7렙 완성이요. 이거 자체가 개이득이죠. 집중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자, 구인수 하나 더요. <laughs> 아, 7렙은 도착했고. 아, 자연빵 바드 무엇? 자, 이러면은 천상을 받아줄까요? 사시공을 받을 수 있긴 한데 사시공 굳이 사시공까지는 필요하지 않을 듯. 구인수 애쉬까지도 하나 써줍시다. 어쨌든 9렙은 기가 막히게 땡길 수 있긴 하거든. 그러니까 지금이 3-5야. 생각보다 템포가 거시기해요. 자, 2대 궁극기, 2대 궁극기. 야, 이거 잘하면은 대천사도 있으니까 한 대 치고 궁극기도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우주비행사 뜨면은 한 대 치고 궁극기 가능할 듯? 전제가 말이 안 되잖아 그거는. <laughs> 어? 나왔다. 아니 이게 왜 진짜 되냐? 뭐 되면 좋은 거죠. <laughs> 되면은 그래 좋은 거지. 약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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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블리츠는 진짜 항상 있다고 생각하는 게 맞긴 하네. 자, 지금 2대 궁극기. 대천사 하나 싸우면은 한 대, 두 대 궁극기. 대천사 두 번 싸우면은 두 대 궁극기. 대천사 세 번 싸우면은 한 번 치고 궁극기겠다. 한 번 궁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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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맛있습니다. 자, 좋은 것 좀. 아이! 어쩔 수 없이 용발을 싸네. 쓰고 싶어서 쓰는 게 아니네. 여기도 바드. 앞라인이 내가 막 그렇게 부실하진 않은데. 티모 먼저 오! 티모만 없으면은 전투 길게 가져갈 수 있지 않나? 왜냐면 상대방 레오나가 단단하잖아. 고맙습니다. 다음 턴에 웬만하면 갈 수 있다면 구레 가고 싶거든요? 어떻게 안 될까요? 한 대 궁극기인데? 한 대 궁극기인데 어떻게 안 될까요? 한 대 궁극기인데 어떻게 안 될까요? 이래서 대천사 바드를 쓴다 했잖아 내가. 어? 대천사 바드 의심한 사람 누구야? 어? 증명해 보이잖아요. 24원! 아, 이거 이즈리얼은 좀 상당히 어려운데. 이즈리얼 짜증나는 게 마나통을 줄여가지고 그게 좀 빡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근데 이미 이 게임은 알죠? 어? 와, 큰일 날 뻔. 한 방에 죽을 뻔했네. 억울할 뻔. 이게 블리츠 두 번 그랩하는 게 진짜 좀 변수긴 하다. 자, P65? 낭낭해. 그러니까 이거를 레벨업을 땡겨주잖아요. 그럼 30원을 받아요. 33골드. 그러면은
기다렸다고.
네.
별이 이끄는 대로.
잠깐만. 어떻게 할까?
일단 이게 내가 봤을 때 맞긴 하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고민이 10레벨 땡길까 말까가 고민이거든. 10레벨 땡긴 거는 약간 5코 삼성을 볼 수가 있고요. 9렙 리롤은 약간 4코 삼성 보는 거거든. 이번 판이 꼬마거인 먹은 사람도 있어가지고 게임 템포가 5코 삼성 보기에도 또 막 그렇게 나쁜 판은 아니긴 해. 특히 대천사바드로 경험치 보는 게 진짜 크거든. 니코 이성도 기가 막히고 저렇게 단단해야 결국 경험치를 많이 벌거든. 고맙습니다. 근데 이러면은 구인수를 넣은 의미가 있나요? 뭐 이겨도 저도 이득이긴 한데 1골드만 더. 아, 28. 아 몰라, 바드만 계속 먹어. <laughs> 바드 독식가 그게 전데요. 자, 바드 이성 2개로 야무지게 돈 벌면서 오코 조금 모아주고요. 이제 이걸 좀 바꿔도 되긴 하거든. 아, 국심이랑 용발 하나 가지고요. 음전자가 너무 많이 남았네 진짜. 음전자가 문제네. 음전자 처리를 할 수가 없어. 처리하고 싶어도. 이성 징크스가 좀 까다롭긴 한데 막 그렇게 세진 않아요 덱파워가. 나이스! 징크스 잘 잘랐다. 안되겠다. 이거는 10렙 갈게요. 이거 10렙 안 가면은 하남자다. 인정? 별수호자 빅토르도 많이 좋긴 하죠. 빅토르가 마나통 좁고 궁극기 나눠 살 수 있어가지고. 네, 요런 거는 일단 내 알바는 아니고요. 안돼! 지켜줘! 아하이. 어쨌든 다음 턴에 10렙은 가능하네요.
풍요를 통로는
왜냐면 이거를 어차피 팔 거거든.
한순간도 방심하지 마.
제라스를 써줘야 되나? 아, 이기려면은 제라스 쪽으로 가는 게 조금 더 맞는 것 같은데? 에라이? 자, 이런 식으로 천천히 바꿔줘요, 천천히. 아, 뭔가 나머지 템이 막 그렇게 이쁘지가 않다? 3구인수 제라스가 어쨌든 다 정리해주니까 이제 5코 삼성만 여유롭게 찍으면 돼. 여유가 넘쳐, 여유가. 갑옷 먹읍시다.
천천히 삼성 보는 거예요. 천천히. 이걸로 바꿔주고 이온 충격기에다가 수명 하나 달아주고 천천히 reroll 굴리는 겁니다. 이것도 빼도 돼. 갱플은 안 살게. 갱플은 저거 사면은 계속 업그레이드 하는 거에 돈 써야 돼가지고 좀 아깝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낄게요. 자, 392스 제라스 2열하고 시공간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차피 공격 속도가 오르기 때문에 좀만 버텨주면은 알아서 정리가 가능하죠. 좋아, 못 찍을까. 잔나도 좋아. 진도 일단 가자. 뭔가 조합을 바꾸고 싶긴 한데 바꾸기가 애매하네요. 신비를 일단 넣었으니까 좀 괜찮거든 상대로. 제라스 이성을 빨리 찍어야 제라스 이성이 녹을 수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저렇게 녹으면 좀 변수거든. 나르가 아무리 저렇게 해봤자 딜 자체가 진 아니면 제라스여가지고.
별들이여
와, 이건 좀 억지로 지긴 했다. 빨리 쓰레쉬 이성을 찍어야 돼요. 그게 맞지? 해봐.
명예롭게.
여유가 있지만 막 그렇게 여유가 있진 않거든. 좋아. 살짝 여유 생겼어. 1등 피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여유, 그게 여유인 듯? 좋은 점은 쓰레쉬가 데리고 오자마자 궁극기 쓰거든요. 이게 바로 풀마나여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진을 갖고, 아, 헤이. 예를 드는 거에 진은 없었어. 미안한데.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잔나를 갖고 오면은 잔나가 마나통이 거의 꽉 차서 오죠. 이성 쓰레쉬라서. 거기에다가 어쨌든 잠깐만, 거기에다가 아니라 나 이거 챔피언 하나 집어넣을 수 있긴 한데 자리가 비거든? 근데 이렇게 가거나 그냥 쓰레쉬 두 개를 쓰는 게 이득일 듯? 어차피 데리고 오면은 그게 챔피언 플러스 하나니까. 뭔가 호원애 때문에 자리가 너무 많아요. 있나요? 쓰레쉬 쓰레쉬. 야, 뭐가 이렇게 안 나오냐. <laughs> 룰루는 삼성 찍으면은 100개를 변이시키거든요. 룰루 찍어도 되긴 해요. 15초 동안 뭘 찍어도 일단 찍으면 우승이야. 어? 야, 나 뭐에 사라진 거야, 내 거? 뭘 찍어도 일단 찍으면 우승이야. 야, 다음 턴에 나 찍어야 돼?
이즈 삼성 궁극기에 사라졌구나. 와, 이게 말이야? 와, 이즈 삼성 궁극기에 터졌어. 어차피 이길만 하거든요? 어우, 애매해라. 일단 이렇게 한번 싸우자. 이거 쓰레쉬 6장이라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해야 돼요. 아, 나도 복제기 하나 있었으면 게임 진짜 쉽게 했는데 복제기 없는 게 너무 아쉽네. 이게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상대방이 블리츠 갖고 있어서 막 배치하면 안 돼요. 막 배치하면 큰일 날 수 있거든. 나이스. 진 잡았고. 아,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이겨야 되는데 내가. 아니, 심지어 덱도 나랑 뭔가 비슷비슷해. <laughs> 우주비행사를 쓰냐 안 쓰냐 차이긴 하거든요. 자, 나를 바로 땡겨와서 잡아주는 거 좋고요. 이긴 거 확정이죠. 쓰레쉬, 제라스. 제라스 삼성 쪽 찍고 싶은데 찍으면 우승 확정이다. 변신 시간이 45초거든. 일단 우르곳 하나 먹어놓자. 쓰레쉬 삼성! 잠깐만. 데리고 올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잠깐만. 어? 일단 애들이 데리고 어? 잠깐만. 이기나? 진짜 몰라? 몰라. 아, 이거 뭐야, 막 소환. <laughs> 아, 막 소환해서 하구나. 아, 괜히 쩔었네. 이렇게 쓰레쉬 선수가 우승해주면 된다. 개꿀이에요? 됐어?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